무리뉴 감독과 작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토트넘의 무리뉴 감독이 전격 경질됐습니다. 어이.
자, 이거 무슨 날인가요? 무리뉴가 경질이래. 나 그래서 페이크 계정인 줄 알았어. 자, 그리고 비비씨에서도 이 속보로 브레이킹이 나왔죠. 무리뉴가 불과 십칠 개월 만에 토트넘에서 전격 경질됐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경질을 이렇게 급작스럽게 해야 될 상황인지에 대해서 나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음. 왜냐하면 놀랄만한 타이밍인 게 이번 주 주말에 허, 그 뭐야 리그컵 결승.
그래, 그러니까.
구단은 무리뉴 감독이 꾸준히 선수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한 것과 팬들이 무리뉴 감독에게서 돌아선 것을 의식했다. 만약 토트넘 팬들이 경기장에 돌아온다면 무리뉴 감독에 대한 감정을 뚜렷하게 드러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텔레풋에 따르면 이미 무리뉴 감독은 몇 주 동안이나 라커룸 내 분위기가 굉장히 냉랭했다고 합니다.
선수 탓을 많이 하는 발언들을 했죠. 기자가 물었어요. 요즘 토트넘에서 왜 이렇게 리드를 잘 못 지켜? 이랬더니
Same coach, different players.
감독인 나는 똑같은데 선수들이 달라졌잖아. 뭐 나보고 어쩌라고. 이런 것 때문에 팬들의 민심이 또 싹 돌아섰죠. 레비 회장이 그 팬들의 민심을 굉장히 의식했다고 해요.
무리뉴가 경질됐다는데요?
내 방송 나가거나 그런 것 같아.
보도는 항상
아, 형 얘기하는데 그 말을 끊어 이씨. 깠다 그래도 막상 이렇게 되면 사람이 미안, 미안해지고 좀 마음이 좀 짠하고 좀 그렇잖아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에이, 미안하네 좀.
네. 찐으로 아쉬워합니다. 아쉬워하시네요. 네네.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왜 잘랐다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아니 삼천억 들어오니까 위약금 줘도 되고 시원하게 했다. 응, 한 방에 정리해주고 돈 그동안 줄 돈이 없으니까 끈끈하게 놔뒀거든. 제이피오 돈 준대잖아. 시원하게 정리돼. 여기 요만큼 요만큼 뛰어.
어이, 아 잠깐.
예, 요만큼 뛰어 가져가요 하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는 손흥민 해리케인 주급을 확 올려주면서 재계약하겠죠. 너 원하는 게 얼마인데? 그리고 심지어 손흥민 에이전트는 미국 회사야. 그럼 다 또 조인이 되겠지. 여기 남는 것이 너에게 더 가치가 생길 것이다 하면서 남아라.
이거, 이거 판이 완전 달라지는 건데?
음.
슈퍼리그는 한국 시간으로 사월 십구일 공식 출범 발표가 되었으며 리그 창립 구단으로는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비롯하여 유벤투스, 에이씨 밀란, 인터밀란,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널, 첼시, 그리고 토트넘까지 현재 총 열두 개 구단이 참여하였습니다. 토트넘이 리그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토트넘의 일부 팬들은 우리 팬들은 슈퍼리그 참여에 반대야. 우리 토트넘이 꼴찌 고정이야. 조 루이스 회장과 레비 회장이 지금처럼 운영하면 우리는 우승거리가 될걸? 아마 우승하기 힘들 거야. 우리가 리그 노리치 시티가 될 거야. 대단해. 우리가 격주로 해외에서 경기하는 것이 창피할 수도 있어. 라며 적지 않는 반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슈퍼리그 참여 소식이 얼마 지나지 않아 토트넘은 무리뉴 감독 경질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영국 최대 공영사 비비씨에서는 조제 무리뉴, 토트넘 감독 십칠 개월 만에 해고 라는 기사를 통해 전했습니다. 무리뉴는 십칠 개월 만에 토트넘에 의해 해고되었다. 포체티노를 대체하여 이천십구 년 십일월 spurs 감독으로 지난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클럽을 육 위로 이끌었다. 그들은 지난 세 번의 리그 경기에서 이 점을 획득한 현재 칠 위이며 삼월에 유로파 리그에서 탈락했다.
지난 일요일 토트넘은 새로운 유럽 슈퍼리그에 합류한다고 발표한 여섯 개의 프리미어 리그 클럽 중 하나가 되었고 무리뉴의 경질과는 관련이 없다. 무리뉴의 코칭 스태프들도 해고되었다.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는 인터뷰에서 조세와 그의 코칭 스태프는 클럽으로서 가장 어려운 시기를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와 함께 일하는 것은 즐거웠고 우리 둘 다 생각했던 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은 것을 후회합니다. 그는 언제나 이곳에서 환영받을 것이며 우리는 그와 그의 코칭 스태프의 공헌에 감사드립니다. 라며 고마움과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떠나자 토트넘 선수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작별 인사를 남겼습니다. 먼저 케인 선수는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보스. 함께 일해 행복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전했고, 손흥민 선수도 지금 제 기분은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감독님과 함께 일해 기뻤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죄송하고 우리가 함께한 시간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행운을 빌고 미래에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 라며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선수도 장문으로 프로 선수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성장과 부임 기간 동안 배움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감독님과 함께 일한 영광과 자부심에 대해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감독님의 다음 도전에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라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무리뉴가 경질되면서 코치로 부임 중이던 라이언 메이슨이 대행 감독을 맡게 된 가운데 이십이일에 있을 프리미어리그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와 이십육일 맨시티와의 카라바오컵 결승전에서 우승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이상 함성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